아군 무인 정찰기 출동한다. 뚝배기 그냥. 어라 어라? 어디서 뭐 하시는 거예요? 뚝배기 그냥. 뚝배기 그냥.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설계도에 목숨 거는 미친남자 동눈입니다. 오늘 제가 미쳐볼 컨텐츠는 바로 무엇이냐, 시즌식스 임무에서 볼 수 있는 전문가의 힘 에이케이 설계도 왈리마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외형이나 쓰고 있는 부착물을 봐도 그렇게 좋거나 예쁘다는 생각이 들지 않거든요. 에이케이는 스틸 커튼이라던가 카를로프 박사 번들이라던가 굉장히 좋은 설계도가 있기 때문에 얻고 싶은 마음은 없겠지만 모던워페어에서 할 게 없으니 한 번쯤 도전해볼까? 라고 생각하시는 유저분들을 위해 이렇게 한번 들고 왔습니다. 과연 에이케이 설계도 왈리마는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는지, 부착물들은 어떤 걸 사용하고 있는지, 외형은 얼마나 예쁘게 나왔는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목표를 알아보기 전에 이 임무는 전문가 특전을 활성화하고 적을 잡아야 하기 때문에 무장에서 특전을 클릭한 후 전문가 활성화 R키를 누르면 killstreak을 사용하지 못하는 대신 킬한 만큼 최대 여섯 개의 특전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강경 대응을 끼면 킬수가 하나 줄어들더라고요. 저는 다 깨고 나서야 알았는데 모르면 검색을 해야 한다는 걸 하나 배웠습니다. 목표를 확인해 보자면 첫 번째, 전문가 첫 번째 특전을 이십 회 활성하십시오. 죽지 않고 이 킬을 이십 회 하면 되는 아주 아주 쉬운 임무입니다. 전리품으로 평화로운 재기라는 휘장을 받네요. 두 번째, 전문가 두 번째 특전을 십 회 달성하십시오. 죽지 않고 사 킬을 십 회 하시면 됩니다. 전리품으로 네온 사무라이 콜링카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한 경기에서 전문가 두 번째 특전 삼 회 활성을 세 번 달성하십시오. 한 경기에 죽지 않고 사 킬을 세 번 하면 일 카운트가 되는데 총 세 번 진행하시면 됩니다. 전리품으로 뉴클리어 그린 휘장을 받을 수 있네요. 네 번째, 전문가 세 번째 특전을 오 회 활성하십시오. 죽지 않고 육 킬을 오 회 하시면 됩니다. 전리품으로 계획에 있어 콜링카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전문가 모든 특전을 이 회 활성하십시오. 죽지 않고 팔 킬을 두 번 하시면 됩니다. 전리품으로 설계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열심히 존버하면서 왈리마를 얻어봤는데 제가 처음에 설명했듯이 외형이 그렇게 예쁜 편은 아닙니다. 보라색, 구리색, 검은색 이렇게 어울리지도 않는 색상들이 있다 보니까 약간 촌스러운 느낌이 들 정도로 서로 따로따로 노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스킨을 한번 씌워보자면 골드, 플래티넘, 다마스, 흑요석. 골드도 그렇게 예쁘진 않네요. 무기 세팅 또한 전술 소음기, 팔 점 일 인치 소형 총열, 전술 레이저, 스켈레톤 개머리판, 삼십 발 오 밀리미터 탄창, 부착물도 별로여서 가져다 쓰기엔 살짝 무리가 있는 것 같네요. 아, 에이케이를 좋아하는 저로서도 정말 쓰기가 싫은 설계도지만 플레이를 안 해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인게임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이 설계도가 얼마나 좋은 성능을 보여줄 수 있을지 텔시크 백로트 주요 거점 모드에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맵도 생각보다 사람들이 진짜 극혐하던 그런 맵이더라고요. 저는 나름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약간 캠핑할 곳이 많아서 그런가? 그거 말고는 솔직히 나쁘지 않은 것 같던데? 아닌가?
네, 뭐 혹시라도 이 맵이 그지 같은 이유를 알고 계시면 댓글로 써주시기 바랍니다. 오, 아 이게 세팅 자체가 에이케이인데 반동을 잡을 수 있는 부착물이 없어요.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조준경 또한 없어가지고 제가 적을 제대로 잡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제 이름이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동눈이죠. 이런 쓰레기 세팅으로는 저를 막을 수 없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오지게 런앤건해서 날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힐슨이 나왔거든요. 중요한 건 제가 연쇄처치라는 걸 들었다는 겁니다. 한번 이 연쇄처치로 킬을 많이 하면 공격 헬기까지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킬을 열심히 하면서 공격 헬기 뽑고 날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넌 못 지나간다. 넌 못 지나간다. 넌 못 지나간다.
아이고, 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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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아. 오케이, 이렇게 공격 헬기까지 딱 뽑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것이 바로 날먹입니다, 여러분. 연쇄처치로 이렇게 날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날먹 날먹 어 날먹 너무 재밌고.
Twelve seconds later.
자, 주탄약이 없으니까 이제는 아킴보로 꿀 빨도록 하겠습니다. 탄이 없으니까 아킴보로 꿀 빨아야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 <laughs> 와, 연쇄처치 듣느라 폭탄 전문가를 안 들었더니 크레모의 발목 절단돼버렸네.
재장전한다.
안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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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발소리 나이스. 아, 코가 지러 코가 지러 아 코가 지러 코가 지러. 아, 아, 후. 아, 코가 지러서 죽을 뻔했네. 아. 좋아 좋아. 코도 시원하게 긁었으니까 열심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 삼 초밖에 안 했기 때문에 어, 좀 먹어줘야 될 것 같아. 어, 삼 초는 조금 부끄러우니까 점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이렇게 다 먹어버리면 게임이 끝나는 거 아니야? 안돼 안돼, 나 나와야겠다. <laughs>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사실 이번 영상은 AK47 설계도 플레이일 줄 알았지만 연쇄 처치를 이용한 공격 헬기 날먹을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killstreak 쓰는 영상을 풀로 다 보여드리면 일 분 이 분 그냥 날먹 쌉 가능이죠. 오케이, 너무 좋아요.
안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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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지. 도미노씨
어디 있지?
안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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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지. 어, 도미노씨가 한 명 더. 어, 도미노씨가 두 명. 탄 없어 탄 없어 탄 없어 탄 없어.
Nope, nope, nope.
아! <laughs> 네.
장전해야 돼.
아! <laughs> 안 된단 말이야 이게. 이거 반동이 문제인 거야, 내 손이 문제인 거야, 조준경이 문제인 거야. 이거 뭐야.
상공의 적무인 정찰기.
나이스 스트라이크. <laughs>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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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좋아요 좋아요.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아, 어서 가시고 어서 가시고. 바토 터치 바토 터치 바토 터치 바토 터치 바토 터치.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생. 좀 낫군.
Nice nice nice. 준내 잘해 동누나, 준내 잘해.
이동 준비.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저 홀쳐 홀쳐 홀쳐. 이것이 무빙, 이것이 무빙, 이것이 무빙, 이것이 moving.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생.
Nice nice.
이동 준비.
오케이 나이스. 이렇게 이백오십 대 백팔십삼으로 사십일 킬을 하면서 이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세팅 자체는 너무 쓰레기예요. 여러분들은 이 설계도 얻지 않고 좋은 세팅을 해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